어? 이거 뭐였어? 뭐였지? 아직 안 봤나 내가? 일단 큰, 큰, 중, 작큰. <laughs> 아, 가장 첫 번째랑 네 번째랑 크기가 다르죠? 그러면 사, 사, 이, 일, 삼. 사, 이, 일, 삼. 사, 이, 일, 삼. 어디였더라? 사, 이, 일, 삼. 어라라? 응? 어디였죠? 분명히 아까 크기대로 맞추는 게 있었는데. 일단 이거 해피 먼저 하자. 아이고, A였는데. 해, 피. 됐다. 망치. 깨자. 꽝! 건전지를 얻었죠? 건전지를 엿다 쓰는 거 아닌가 봐. 응, 여기였다. 사. 아니, 제일 큰 거. 아, 세 개밖에 없나 보다. 됐다, 됐죠? 플레인. 플레인 찾았죠? 그리고 이거 퀴즈를 아직 못 풀었고, 이것도 아직 못 풀었고, 응? 이게 여기 안에 있네?
여기 노란색 쓰레기가 있어요. 음, 삼일이사, 삼일이사. 조금 뭐지? 어, 여기 열쇠 있어. 대박. 여긴 다 열렸고, 이걸 아직 안 찾아봤나? 음, 얘는 코 고는 거야. 얘가 코, 얘가 코 고는 게 아닐까? 아, 크기를 모르겠어. 잠깐만. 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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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큰, 아, 작작, 중, 큰. 작, 작작, 중, 큰, 작. <laughs> 작작, 중, 큰, 작. 작작, 중, 큰, 작. 맞죠? <laughs> 조이스틱 나왔다. 조이스틱 게임하자. 게임은 아니고 인형 뽑기. 내가 조작하는 게 아니라 누르면 알아서 움직여줘, 얘가. 로봇을 얻었죠? 로봇. 로봇. 음, 빨하파. 빨하파. 아까 어디였냐면 빨하파가 여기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여기였, 여기였다. 빨, 아이고, 하, 파. 열면, 어, 게임기. 어, 이거 뭐야? 아, 건전지. 게임기도 얻었죠? 어, 뭐야? 이 게임기로 저걸 조종할 수 있나? 음, 트럭이 어딨었지? 찾았다, 트럭. 트럭. 트럭 얻었죠? 세 개만 더 찾으면 된다.
이 노란색도 궁금하고, 이거는 열었고. 이게 뭘까? 삼일이사. 삼일이사. 여긴 다 열었고. 여기도 다 열었고. 삼일이사. 삼, 일. 어, 뭐야. 걸려 있어서 못 떨어지는 건가, 이게? 드라이버가 필요할까요? 음, 아, 아까 오 분에 있었던 열쇠가 이 열쇠인가 봐. 이것도 열었고, 이 친구들은 <laughs> 이것도 했고, 얘를 아직 안 했다, 그죠? 음, 세 개? 세 개가 위아래로 있는 거? 뭐가 있지? 음, 못 찾으면 우리 이거 게임이나 하자. 아, 이거구나. 어, 음, 초노빨, 초노빨. 아래부터 초였어. 초노빨. 됐다. 오, 여기 뭐지? 창가? 아, 트레인이구나, 이거. <laughs> 초록불 돼가지고, 아니, 신호가 들어와가지고 열차가 운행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 게임하자, 게임. 이거 난이도 다 깨버리자. 음, 시야가 점점 이렇게 좁아지는 거구나. 아까 거 하다 하면 할만하겠죠, 나름? 음, 하나 먹었고, 또 하나 먹었고, 음, 다 먹었죠? <laughs> 아까 거 하다 하니까 쉽다. 게임 클리어.